나가! 자, 안녕하세요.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. 자, 오늘도 아, 브리기테의 연구는 계속됩니다. 이 화고요. <laughs> 일단 보시면은 저희 팀에는 윈스턴이랑 디바가 있는데 확실히 뛰어들기 좋은 그런 조합이고, 맥크리랑 정크랫, 맥크리는 잘 모르겠는데 정크랫도 뭐 근처에 같이 있는 애니까 뭐 정크랫이나 맥크리한테 뛰어드는 애들이 있으면은 이제 그거를 최우선적으로 이렇게 딱 어, shield bash를 넣고 보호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. 혹시 유전자 변이 때문에 기분 좋은데요?
그러니까 아까도 일 화에서 보셨듯이 얘는 뭐 먼저 들어가는 것도 좋긴 한데 들어오는 거를 막는 게 훨씬 세서 그런 식으로 좀 더 운영을 하면은 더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. 일단 한번 운용을 한번 해보고 요번에 플레이를 해보고 어떤 게 더, 더 나은지 연구를 한번 해봅시다.
Area, I think, but you can
근데 제가 지금 쉴드가 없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뛰어 들어야 되는 거고요.
diving.
그렇죠.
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shift가 있으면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원콤을 낼 수가 있는데,
제가
아, 되게 아쉽게 안 들어가네요 자꾸. 일단 따주고
제가 봐드릴게요.
shift로 쳐주고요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트레가 아마 여길 또 돌 것 같은데 돌 때 잡으면 될 것 같아요.
D.Va here, you dive.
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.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여기 오죠? shift cool time 돌면은 한 번 더 박아주고, 개피죠 이거? 때리면 됩니다.
제기.
잡고, 아, 구슬 박혀있어서 이게 안되네.
좀 나아졌죠?
계속해서 때립니다. 얘는 때려서 지원을 하는 애예요.
곧 나아질 거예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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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shift로 견제 계속 넣어주고요.
제가 보살펴 드릴게요. 어디가 아프세요?
그니까 힐은 이, 이 버튼만 해줘도, 아이고 죽었네요 윈스턴.
여러분을 지키겠어요. 계속해주세요.
shift로 견제 넣어주고 이 버튼으로 체력 회복시켜주고.
여기 방어구를 드릴게요.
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다 모여있어야 돼요. 모여있어야지 힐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. 아, 윈스턴 그 사이에 또 죽었고요.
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 이거나 먹어라.
잡고
좀 낫죠?
밀어내고요. 어차피 팔십사 퍼센트까지 먹어놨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먹어놓은 거예요, 저게. 그래서 그냥 다시 모였다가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팀이 약간 좀 단합이 안 되는 게 약간 있는데,
Back up.
할 것 같아. 부탁드릴게요.
아, 야, 이거 힐이 안 들어갔다.
Nice to guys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잘리게 되면 되게 안 좋죠.
치료 좀 해주세요.
Okay, uh, D.Va, let's dive.
왼쪽으로는 들어가면 안 되고 또 뚫리죠, 이렇게. 또 막히죠. 이러면은 다시 나가야 됩니다.
방어구 받으세요. 제 뒤를 따주세요. 방어구를 드릴게요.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이렇게 궁극기를 다 때려 박으면은 할 게 없죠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근데 저도 이제 궁극기가 돌아오고 우리 궁극기가 두 개가 더 있기 때문에 메이를 어떻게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
올라가는 것만 남았어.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.
잡아주고요. 또 막히죠. 윈스턴이 제발 살아야 될 텐데.
저기에 제가 방패를
궁 써주고 두루치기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계속 때려줘야 돼요. 그냥 때리는 게 깨지는 거야.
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
궁 끊어주고요.
거점을 점령하고 있으니 이리 오세요.
또 걸렸네. 바보 아니야? Shield Bash heal 넣어주고
최선의 공격이.
계속 때려줍니다. 그냥 나오면은 또 따주면 되고요.
방어구 받으세요.
어딜가 씨. 개핀데.
방어구 여기 있어요.
그렇지. 한 번 더 궁 있고요. 아, 큰일났다 이거. 아, 이거 궁을 안쪽에다 놨구나.
힐만 제대로 너무 넣어주면 돼, 우리 메르시가. 빨리 가서. 야, 메이 궁이 너무 컸다. 부활시켰고 계속 시간만 끌면 돼. 잡고 힐 넣어주고 메이 집중적으로 때려주고
좀 나아졌죠?
이렇게 계속 때려주면 돼요. 죽이고. 그렇지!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됩니다. 아, 진짜 간신히 가져갔다. 그러니까 브리기테 폭딜은 shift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누구를 잡고 싶다 그러면은 shift를 적절하게 잘 섞어줘야 돼요. 그러지 않고서야 데미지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한 대 삼십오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데미지가 상대방이 힐러가 막 힐을 해주면은 데미지가 다는지 안 다는지도 모를 정도로 되게 약하거든요. 그러면 뭐 다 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쉴드 배시. 트레이서 같은 애들 원콤 내려면 이걸 잘 맞춰야 되는데 트레이서가 그 거리를 잘 안 주죠. 예전에야 브리기테가 처음 났을 때는 어떻게 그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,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냥 거리를 그냥 거, 계산을 잘 안 했는데 이제는 거, 애들이 거리를 잘 계산을 해요.
챙겨드리죠.
두루치기 만들고 잡고 그냥 선만 넣어줘도 애들이 잘 잡아주죠. 아이고, 젠야타한테 죽었네. <clears throat> 젠야타가 뒤에서 헤드샷 날리는 게 저게 은근히 커서 어 좋아요.
고마워요, 안겔라 씨.
근데 이건 뭐 살려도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이미 우리 다른 애들이 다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. 계속 까먹는데 난 팀원들이랑 같이 있는 게 최고예요, 얘는.
궁극기
방금도 제가 이탈을 했, 해서 그래서 죽은 거야.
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너무 앞에 전선에 서다 보니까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아, 또 뭐야 이거는.
영웅은 죽지 않아. 한 칸 더. 공격받는 중이에요.
잡고
방어구 여기 있어요. 계속해주세요.
잡고요.
방어구를 드릴게요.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?
잡고
조금 더 강화.
앞에 가서 얘부터 잡아. 얘부터 얘부터 잡고, 그러면 이제 궁 없죠? 스턴 넣고 힐 넣고
됐어요? 나 재능이 있나 봐.
좋아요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팀이 우리 팀이 어디 있는지를 잘 봐야 돼.
스펀지와 스프레이 좀.
아비, 아, 이 스턴을 못 맞췄네요. 스턴을 맞춰야 되는데 거리 계산하기 힘들어.
스펀지와 스프레이 좀. 어느 쪽이 좋으세요?
Going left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뭔 궁이야? 아, 죽네. 근데 저런 궁에.
좀 낫죠?
아, 또 펄스 폭탄에 죽네요 이거. 부착도 아닌 거에다가 지금 자꾸 죽네. 어, 부활 좋아. 지금 우리가 두 명 땄기 때문에
방어구를 드릴게요.
계속 때려주면서 힐 넣어줍니다. 궁 쓰고 해서 죽지 않아요. 폭딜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 여기서 낙사시켜주고
내 설계 어때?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.
죽여주고요.
제가 도와드릴게요.
겐지 나갔나요? 겐지 나갔죠?
제게
어, 힐 넣어주고.
나아질 거예요.
아, 야, 저거 낙사시킬 수 있었는데 안 밀었으면. 기절시키고 낙, 낙사시키면 됐는데. 잡고
버티고 있어요. 멀쩡해지셨네요.
원콤 힐 넣어주고 기절시키고 나가! 궁 키고 가자! 이렇게 이기면 됩니다. 크, 너무 좋죠 브리기테. 완벽한 겐지와 트레이서의 카운터. 겐지와 트레이서가 무서워서 들어오지를 못해요. 야, 센스.
<laughs> 정신줄 났죠, 디바? 아, 멋있었다. 방어형 도움 처치기어 칠십 퍼센트. 이게 바로 브리기테입니다. 이게 바로 브리기테입니다. 자, 브리기테의 연구는 계속됩니다. 네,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. 이십칠 킬 육 데스였네요, 오늘. 이 영상이 재밌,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